저번 브이로그에서 장바구니 담고 언박싱 하는 것까지 좀 보여드렸었는데 거기에다가 액세서리들도 좀 구매를 했어요. 액세서리들까지 오늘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좀 알록달록 좀 컬러풀한 옷들을 사고 싶었어요. 이런 완전 진한 핑크 니트를 샀습니다. 그 쇼핑몰에서 보던 거랑 되게 컬러가 비슷해서 엄청 마음에 들었던 니트고 쇄골이 그냥 딱 예쁘게 보이는 정도의 그런 넥라인이라서 진짜 아무데나 입어주기 좋아요. 포인트 주기 좋은 그런 니트라서 이렇게 입으면 얼굴빛을 확 살려주는 그런 컬러거든요. 사진 찍을 때나 영상 찍을 때나 되게 잘 나오는 색깔이에요. 마음에 들었던 니트입니다. 봄까지 진짜 잘 입을 만한 그 니트입니다. 그리고 단가라 니트도 샀습니다. 여기 넥라인이 진짜 예쁘게 파여있거든요. 쇄골이 살짝 보이는 정도가 진짜 예쁘다 생각하는데 앞에 라인이 예쁘게 파져 있어서 입으면 핏이 진짜 예쁘고 제가 워낙에 좀 스트라이프를 좋아하는 편이어서 스트라이프 보면 좀 지나칠 수 없는 그런 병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런 스트라이프 티셔츠도 하나 샀고 옷장에 하나 가지고 있으면 손이 되게 자주 가는 그런 옷들이 있잖아요. 약간 그런 스타일? 그래서 얘도 전체적으로 좀 루즈한 핏이에요. 어, 입었을 때도 좀 그냥 부담 없이 아무 때나 입고 나가기 좋은 스타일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짧은 미니스커트에 흰 양말에 로퍼 이렇게 신는 스타일을 좋아해서 그렇게 입어주면 약간 스쿨룩 같은 느낌도 내줄 수 있고 얘도 봄까지도 진짜 잘 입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는 저번 브이로그에서 한번 보여드렸던 맨투맨이잖아요. 이렇게 Early Times라고 적혀있는 갈색 맨투맨이고요. 엄청 안에 이렇게 기모가 되게 도톰하게 들어가 있는 소재고 자체가 엄청 폭닥폭닥해요. 그래서 입으면 엄청 이렇게 품에 안긴 것처럼 되게 포근한 느낌의 맨투맨이고 진짜 핏이나 이런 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딱 좋아하는 약간 동글동글하면서 너무 박시하지 않은 그런 박시함? 뭔 느낌인지 아시죠? 적당히 귀여운 핏을 가지고 있는 맨투맨이라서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하는 옷입니다. 그래서 얘는 최근에 진짜 자주 입었던 옷이고 제가 요즘에 브라운 컬러에 완전 빠져가지고 옷들이나 아이템을 좀 많이 사고 있는데 그중에서도 제일 마음에 드는 이 맨투맨 제품. 음, 핑크색 맨투맨도 있습니다. 색깔이 진짜 이쁘죠, 이것도. 되게 쨍한 핑크고 형광기가 살짝 들어간 핑크 느낌이라서 좀 쿨 톤 분들한테 좀 더 잘 받을 만한 그런 컬러인 것 같고 얘도 되게 포근포근하고 부드러운 느낌의 맨투맨이에요. 얘도 안에 기모가 되게 도톰하게 들어가 있고 이것도 엄청 따뜻해요. 요즘에 딱 입고 다니기 좋은 그런 스타일이어서 이것도 얼굴을 되게 환하게 밝혀주는 그런 핑크색이라서 컬러풀한 아이템을 찾고 계셨다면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맨투맨. 엄청 귀여워요, 옷 자체가. 통통 튀는 느낌이라서 최근에 되게 컬러풀한 옷들을 좀 많이 사고 싶었는데 그, 그거를 충족해준 친구입니다. 그냥 귀엽게 계속 걸쳐주기 좋은 그런 캐주얼한 맨투맨입니다. 인스타에서 되게 반응이 좋았던 자켓. 쇼핑몰에 블랙 컬러랑 요거랑 두 가지 색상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사실 블랙을 사려고 했다가 초록색도 너무 예쁜 거예요. 이번에는 좀 옷들을 다 컬러풀하게 골라봤으니까 얘도 초록으로 가자 해서 요 색깔을 골라봤고요. 배송 와서 입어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었던 자켓이고 적당히 이렇게 광이 좀 돌아서 입었을 때 진짜 얼굴을 확 살려주는 그런 그린 컬러? 이제 좀 더 날씨 따뜻해지면 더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딱 크롭한 기장의 자켓이거든요. 그냥 적당히 하이 웨이스트 제품이랑 같이 입어주기 좋은 정도의 그런 크롭 기장이고 이게 그린이랑 화이트랑 이렇게 전체적으로 배색이 되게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진짜 귀엽게 입기 좋은 그런 자켓이고 너무 예쁜 옷입니다. 그리고 이런 앙고라 소재의 귀여운 비니도 하나 샀어요. 컬러가 되게 다양하게 있었는데 제가 또 브라운에 완전 빠져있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얘도 좀 코코아 색상으로 구매를 했고요. 일단 색깔도 너무 마음에 들고 짱짱한 소재의 비니예요. 머리에 딱 고정이 잘 되는 그런 스타일이고 저는 이런 게 좀 되게 센스 있다고 느꼈는데 이 안쪽에는 앙고라 털이 아니라 다른 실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모자였고 봄이 오기 전까지 좀 열심히 쓰고 다니려고 합니다. 제가 저번에 인스타에도 사진을 하나 올렸는데 맨투맨이랑 이제 같이 브라운이랑 세트로 해가지고 좀 써주고 있는 제품이고 이건 되게 마음에 들었던 비니입니다. 그리고 이제 액세서리들을 보여드릴게요. 안 그래도 최근에 되게 진주 펄 목걸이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런 촘촘하게 들어있는 이런 진주 초커예요. 이거는 이제 좀 이 끈 조절할 수 있는 영역이 되게 넓어서 완전 초커처럼 완전 딱 맞게 착용해줄 수도 있고 길게 해서 좀 여유롭게 사용해줄 수도 있고 좀 브이넥 니트나 캐주얼하게 셔츠 같은 데다 매치해줘도 너무 예쁘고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데일리로 딱 부담 없이 착용해주기 좋은 그런 스타일의 목걸이고 이게 알이 너무 크지 않아서 좀 부담 없이 차기 좋더라고요. 이런 진주 목걸이가 있고요. 그리고 반지도 보여드릴게요. 반지는 사실 제가 지금 세 개는 제가 지금 차고 있고 나머지 두 개가 이렇게 있는 다섯 개짜리 반지 세트고요. 이 중에서 이제 두 개는 무광이고 세 개는 유광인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 유광만 세 개를 낀 상태인데 약간 믹스해서 착용해주기 좋은 그런 제품? 저도 손가락이 조금 얇은 편은 아니라서 저한테는 되게 잘 맞았거든요. 그래서 어, 디자인도 조금 조금씩 다른데 쉐입이 되게 불규칙하게 잡혀있는 그런 반지라서 더 마음에 들었어요. 부담 없이 끼고 입기 좋은 그런 스타일의 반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짜리 세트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귀걸이를 좀 보여드릴게요. 네 종류를 샀는데 지금 제가 끼고 있는 이것도 먼저 보여드리면 세 줄로 볼드하면서 되게 짧은 그런 귀걸이 형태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귀걸이를 좀 찾고 있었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했고 포멀한 룩에 잘 어울리는 그런 스타일이어서 심플하게 입었을 때 귀걸이로 포인트 주기 좋은 그런 아이템이고 저는 좀 볼드하면서 짧은 스타일의 링을 좋아하거든요. 제가 원하던 그런 스타일이어서 너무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고 이런 기본 링도 딱 원터치 기본 링이고요. 작은, 엄청 작은 사이즈예요. 데일리로 껴주기 좋은 그런 기본 링 스타일이고 그냥 너무 두껍지도 너무 얇지도 않은 적당한 두께의 그런 기본 링 디자인이고요. 매일매일 끼고 다니기 좋은 그런 스타일의 링 귀걸이고 이것도 엄청 마음에 들었는데 이런 육각형 디자인이에요. 기본 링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 귀에 완전 딱 밀착되는 스타일인데 심플한 룩에 껴주기 좋은 스타일. 그래서 이것도 너무 예뻤어요. 마지막으로 이 이어 커프. 이렇게 세 개가 세트예요. 두 개는 진주가 달려있는 스타일이고 하나는 그냥 기본 두 줄짜리 이어 커프 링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런 옆쪽이나 좀 위쪽에 해주기 좋은 스타일이고 이거 그냥 두 줄짜리 링은 그냥 평상시에 데일리로 사용하기도 좋겠더라고요. 크게 막 눈에 띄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이런 옆쪽에다가 해줄 수 있고 좀 조여서 귀에 맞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귀에다가 이렇게 낀 다음에 맞출 수가 있고 그래서 뭐 떨어지거나 흘러내릴 걱정이 없더라고요. 저처럼 그 옆에를 뚫지 않으신 분들이 편하게 사용해주기 좋은 그런 이어 커프? 이 세트가 워낙에 딱 예쁘게 나와서 액세서리 좀 많이 하고 싶은 날 이렇게 양쪽에 나눠가지고 하기 좋은 그런 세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액세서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지그재그 링크를 제가 더보기란에 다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